부여군에 위치한 한 사회적 기업. 직원들의 손길이 더없이 분주합니다. 2010년에 충남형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받은 이 기업은 품질 좋은 부여밤을 원료로 다양한 가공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. 농림수산식품부가 추진하는 명품화 사업 중 웰빙 간식업체로 선정된 우수 중소기업입니다. 특히 이 사회적 기업은 산림청과 충청남도 그리고 부여군으로부터 공동으로 밤 박피 가공 지원 사업자로 선정됐는데요. 국산 생밤을 하루 3톤 이상 가공할 수 있는 박피 기술을 바탕으로 밤이 통째로 들어있는 밤 퓨레와 고소하고 담백한 밤 양갱, 첨가물 없이 100% 국내산 부여밤으로 만든 부드러운 맛밤과 같은 건강하고 믿을 수 있는 간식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
저희 밤뜨래 영농조합법인은 국산 밤을 원료로 맛밤, 밤 양갱 등 가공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로서 2010년 11월부터 충남형 예비사회적 기업 일자리 제공형으로 지정되어 취약계층의 일자리 제공은 물론 어려운 이웃을 위해 한국 구세군과 협약을 맺어 매월 정기적으로 기부하고 있고, 밤 재배 농가와의 만남을 통해 어려워진 밤 재배 농가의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있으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 밑거름이 되고자 합니다.
또한 판로 개척에 어려움이 많았던 지역 농가에게 도움을 주고 굿뜨래 밤의 우수성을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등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역할도 다하고 있었는데요. 나눔의 가치를 알고 실천하는 착한 기업이 점점 더 늘어갈수록 우리의 행복지수도 함께 높아집니다. CNI 뉴스 김나은입니다.